안녕하십니까. 낚시에 미치다 제프입니다. 현재 시각은 새벽 열두 시 삼십육 분이고요. 오늘 제가 올라갈 곳은 북쪽에 위치한 호우호라라는 곳입니다. 호우호라라는 곳인데 여기서 지금 내비게이션으로는 삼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나오는데 네 시간 조금 더 걸릴 예정입니다. 자, 지금 뉴질랜드는 겨울이기 때문에 오클랜드 근교에서는 큰 고기를 만나기가 조금 힘듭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무리를 해서 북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가시죠. 낚시에 미치다 제프입니다. 지금 집에서 한 네 시간 오십 분 정도 운전해서 여기 호우호라라는 곳에 도착을 했거든요. 근데 지금 아직 해가 안 떠서 촬영을 하기엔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이따가 해가 뜨면 한번 다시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뵙겠습니다. 낚시를 해봤는데 입질이 없습니다. 지금 조류가 너무 빨리 흘러가서 이어지도 지금 안 될 만큼 너무 빨리 흘러가서 조금 이따가 물을 좀 더 찬 다음에 다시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비도 오고 있어가지고 잠시 후에 다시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해가 떴고요. 여기 <laughs> 석양입니다. 허리콜리아니, 예, 같이 오늘 출조해서 함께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제가 처음 온 포인트라서 저도 좀 생소한데요. 다양한 어종들이 있다고 하니까 제가 한번 열심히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우와! 자, 지금 한 마리 왔습니다. 와, 크다. 와, 좋다.
배 너무 많이 튀구나. 어우, 어. 아니, 그 한 손으로 하지 마. 정신스럽게 비교해. 이렇게. 오, 출발.
트레요?
싫어.
카와이 같은데?
일단, 일단 그래도 들어봐. <laughs>
아, 입줄 막아. 와, 크긴 크다.
어. 음.
줄이 운다, 울어. 와, 카와이인데 무슨 힘을.
물살이 있어서 더 세.
아, 뜨지가 않아, 뜨지가 않아. 뜨라, 뜨라, 뜨라. 강제로 띄우겠습니다. 자, 됐다. 아,
오우, 씨, 대왕 카와이다. <laughs> 대왕 카와이입니다. 대왕 카와이.
감사합니다.
예? 오우, 빵 봐라, 씨.
어우, 빵이.
<laughs>
자, 첫 수는 카와이입니다. 사이즈 좋죠? 아, 좋습니다.
힘은 뭐,
어우, 사이즈가, 어휴.
카와이. 와.
와.
국내는 애들이.
<laughs> 와, 무거워.
와, 이게 몇 자야?
이야.
이건 오자 되겠다.
이야, 나이스입니다.
이건 가져가자.
예.
사이즈 좋아서.
자, 팔월입니다. 팔월이.
대박.
자,
어. 오자 넘는다. <laughs>
미쳤어. 우와, 빵이.
와.
이 팔월이.
어? 얼마야? 뉴질랜드 지수 사십오, 한국 지수 오자, 딱 오자다.
네, 오자입니다, 오자.
오, 기가 막히다.
오자죠? <laughs> 자, 오늘 쓸 미끼는 냉동새우 미끼고요. 이런 식으로 크게 발라서. 자, 여기는 멀리 던질 필요 없이 바로 앞으로 던져서
그래, 그래.
한번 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또 나오네.
물살이 엄청 빠르죠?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자, 카와이 지금 멀리 돌렸습니다. 지금 기둥을 감으려고 하는데 점프하죠. <laughs> 기둥을 감으려고 해가지고 카와이요. 지금도 또 가는데 기둥을 감지 못하게 한쪽으로 빼겠습니다. 자, 지금 기둥 감으려고 하는데요. 자, 다시 뺐습니다. 잠깐만요. 올라오면. 자, 떴다. 에이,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사용한 막대찌 반유동 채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자, 보시면 이게 지금 보시면 이게 릴에 감겨 있는 원줄이라고 가정을 하고요. 자, 반유동 뭐 다 아시겠죠? <laughs> 아시는데 뭐 초보자분들이나 또 궁금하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초보자의 입장에서 천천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게 원줄이라고 생각하고 반유동의 기본 원리가 뭐냐면 제가 원하는 일정 수심을 유지한 채 낚시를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정 수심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자, 이 찌를 멈추게 해줄 수 있는 면사 매듭이 필요합니다. 면사 매듭. 이거는 제가 보여드리기 때문에 좀 여유있게 자르겠습니다. 자, 초보자분들 기준으로 해서 한 뼘 정도 하셔가지고 좀 길긴 한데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라주시고, 자, 이렇게 자른 이 줄을, 자, 이 원줄, 원줄을 같이 잡아주세요. 이런 식으로 잡으신 다음에 자, 이쪽으로 고리를 만들어 주세요. 고리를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손가락을 빼시면 이렇게 원이 생기죠. 이 원줄에 돌아간 스토퍼, 여기서 이렇게 원줄과 스토퍼를 같이 잡아주세요. 자, 이 상태. 이 상태에서 요 바깥으로 나온 요 줄을 이 원줄과 스토퍼 원을 같이 감아주시면 돼요. 자, 감기 힘들죠. 그래서 가운데 손가락을 이용해서 조금 벌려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벌려주셔서 돌리고 잡, 돌리고 잡고. 자, 요거를 오 회에서 육 회 정도만 하시면 돼요. 넷, 다섯. 여기 나와 있는 요 스토퍼 라인과 요 위에 있는 스토퍼 라인이 동시에 잡아서 서서히 당겨주세요. 이런 식으로. 자, 당겨주시면 이렇게 매듭이 생깁니다. 조그만한 매듭이 만들어졌죠. 자, 이게 왜 필요하냐? 자, 이 매듭이 있어야지 제가 원하는 수심에 그 찌를 멈출 수가 있어요. 자, 만약에 수심이 깊다, 내가 깊은 수심을 공략한다, 그러면 이 매듭을 위로 올려주시면 되고요. 내가 공략하는 수심이 얕다, 그럴 경우에는 목줄 방향으로 이렇게 원하는 수심을 맞출 수가 있는 방법입니다. 자, 이렇게 매듭이 완성됐으면 남은 여유줄을 잘라주세요. 자, 이 줄이 너무 길게 돼버리면 내가 줄을 감았을 때, 감았을 때 가이드에 걸려요. 말려서 가이드에 걸리거나 캐스팅했을 때 또 가이드에 걸려서 낚싯대가 파손되는 경우도 가끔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항상 이렇게 짧게 잘라주시고, 또 너무 짧게 하시면 풀려버려요. 그래서 어느 정도는 남겨주셔야 돼요. 저는 지금 보이기 쉽게 조금 길게 잘랐는데 이런 식으로 하셔가지고 매듭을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순서대로 나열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해야 될 것은 요 반원구슬, 요 반원구슬 작아서 보이지가 않죠? 요 반원구슬을 원줄에 통과시켜서 해주시면 아까 했던 연사 매듭 그 위로는 올라가지 않습니다. 딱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반유동 낚시의 기본 구조입니다. 막대찌 홀더, 홀더를 넣어주세요. 여기 보시면 고리가 있죠. 자, 이 고리가 왜 있냐? 나중에 막대찌를 체결할 때 필요한 고리입니다. 이 고리는 막대찌에도 사용하고 고리형 고몽찌에도 사용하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 통과했으면 이 채비에는 사람마다 하는 방법이 수백 수천 가지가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제가 하는 스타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여기 다음에 요 조그만한 원형 구슬을 넣어줘요. 자, 이유는 그 다음에 들어갈 게 찌 멈춤 고무인데요. 찌 멈춤 고무 끝을 보시면 이렇게 뾰족하죠. 이게 이 원형 구슬 없이 들어갔을 경우에 어떤 경우가 발생하냐면 한 번씩 이 찌 홀더에 박히게 됩니다.
그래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저는 이걸 넣어주고 있습니다. 근데 굳이 넣지 않아도 상관없는데 <laughs> 저는 넣어주고 있습니다. 원형 구슬을 넣어주고 그럼 이런 모양이 되죠. 자, 그 다음에 이 찌 멈춤 고무, 찌 멈춤 고무는 이게 막대찌 전용 멈춤 고무라서 조금 깁니다, 길이가. 일반 민장대 낚시하실 때 사용하시는 찌 멈춤 고무하고 사이즈가 비슷해요. 요거를 뾰족한 부분이 바깥을 보게 넣어주시고, 반대 방향에는 요 반대 방향으로 뾰족한 부분이 목줄 방향으로 갈 수 있게 통과시켜 주시고, 자, 이 다음에 이 찌 멈춤 고무를 고정할 수 있는 요 핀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꼽아주시면, 자, 움직이지 않죠. 요 반유동 낚시의 기본 원리가 뭐냐면, 물에 뜨는, 이게 물에 뜨는 찌고요. 그 다음 필요한 게 요 수중찌입니다. 그래서 이 물에 뜨는 성질의 찌와 가라앉는 성질의 이 수중찌가 부력에 맞춰지면서 이 위에 있는 이 찌가 뜨게 되는 거예요. 그것이 반유동 낚시의 핵심입니다. 이거는 초보자 기준이고요. 낚시를 하시다 보면은 조류가 세거나 바람이 많이 불거나 이런 변수들이 많이 발생합니다. 거기에 따라서 이제 경험에 의해서 찌를 가볍게 한다거나 아니면 이 수중찌를 가볍게 한다거나 무겁게 한다거나 방법은 많습니다. 이게 정답은 아닙니다. 제가 봤을 때 낚시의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 내가 경험해보고 나한테 맞는 채비, 그게 맞다면 저한테는 그게 맞는 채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참고하시고 한번 써보시고 나한테 맞다 그러면 이 방법으로 하시면 되고, 아, 이거는 나한테 안 맞는 채비다 그러면 또 다른 분들 채비 설명하는 영상들이 많기 때문에 그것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자, 그 다음 찌 멈춤 고무, 그 다음에 수중찌, 수중찌를 넣어주세요. 됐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사용할 도래, 도래를 하시면 이런 식으로 매듭이 생깁니다. 막대찌 반유동 채비 완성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홀더에 이제 막대찌를 걸어서 잠그시면 끝입니다. 자, 이렇게 됐죠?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이 멈춘 고무와 이 도래, 이 사이 간격이 막대찌보다 짧으면 절대 안 됩니다. 진자 운동 아시죠? 왔다 갔다 하는 진자 운동. 자, 이게 기본 원리인데 저희 캐스팅을 했을 때 이 진자 운동에 의해서 이 수중찌가 찌랑 착수한 다음에 이 수중찌가 진자 운동에 의해서 목줄과 함께 이렇게 반대로 가는 성향이 있어요. 이때 이 길이가 짧아버리면 막대찌를 감아버립니다. 감아서 이런 현상이 발생돼요. 아마 낚시하는 분들은 몇 번씩은 경험해 봤을 그런 현상인데요. 이렇게 되면 그 막대찌가 물에 뜨질 않습니다. 이게 수중에 서야 되는데 서질 않습니다. 그래서 항상 요 멈춘 고무와 도래 사이가 최소한 막대찌보다는 길어야 한다. 그걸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제가 오늘 사용한 막대찌 반유동 채비를 설명드렸고요. 계속해서 영상 보시죠. 캐스팅을 하고 제가 또 왼쪽으로 비켜주면 또 다른 조사님께서 여기서 캐스팅 하실 거예요. 이런 시스템으로 해야지 꼬이지 않고 재미있게 낚시를 할 수 있습니다. 어, 입질합니다. <laughs>
좀 기다려볼게요. 아까 못 먹거든요.
또 입질하거든요. 왔습니다. 예. 더블 히트. 팔오리 같은데. 응, 팔오리.
먼저 히트한 사람 또. 먼저 히트한 사람 또.
자, 저. 자, 자, 제 거 뜬 다음에 이제 홀리코리아님 것도 떠드리겠습니다.
자, 팔월인데, 오, 사이즈 좋다.
사이즈 장난 아니다, 진짜.
우와.
빵이 막, 와.
이야, 나이스.
쿠킹, 쿠킹 제대로 됐다.
<laughs> 쿠킹의 정석입니다. <laughs>
에프엠대로 딱 물고.
자, 나이스입니다. 나이스. 자, 현장에서 끓인 맛있는 라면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종이컵이 있었는데 아, 갑자기 안 보여.
군대 뽀거리가 생각납니다. 자, 맛있겠죠?
항상 뭐가
아, 원장님 트레발리 한 마리 잡아드리려니까 안 되네.
아, 괜찮습니다. 지금 갤러리 낚시 보면서
음, 어, 맛있습니다. 밖에서 먹으면 일 점 오 배 맛있습니다. <laughs>
저 국물 남겨놓고 남을 겁니다 이제.
자, 여기가 호호라 낮 풍경입니다. 여기가 이제 배를 내리는 곳이고요. 배를 내려서 저쪽으로 나가는 그런 와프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아침에는 저쪽에서 낚시를 했었고, 이제 물이 오른쪽으로 갈 때는 저기 우측에서 하고요. 좌측으로 흐를 때는 왼쪽에서 합니다. 그리고 저 멀리 뒤에 보시면 산도 보이시죠? 경치가 참 좋습니다. 오늘 호호라에서 낚시를 해봤는데요. 아, 생각보다 조과가 많이 안 나와서 좀 아쉽습니다. 여기가 쉽게 올 수 있는 곳이 아니어서 기대를 많이 하고 왔는데 생각보다 고기가 많지는 않았어요. 자, 오늘의 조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짜잔! 자, 뱅에돔이랑 카와이 이렇게 잡았는데 오늘은 요걸로 낚시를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 자, 다시 이제 정리를 하고 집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아, 앞길이 막막합니다. <laughs> 그럼 다음번 영상에서도 다시 재밌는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